Lay down, paddle, and now standing up.
오케이.
Paddle, stand up.
빨리 빨리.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Okay, very good. 몸 조금 뒤로. Body back, body more back. Yeah.
<laughs> 약간 살짝 긁혀서 소독하면 괜찮으실
Surfing is extreme sport.
아, 야, extreme 스포츠. 사실 저는 오늘 지상훈련만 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제가 겁이 난다고 하니까 이제 물 안에 들어가서 한 뭐 조금 들어가서 물만 맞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난감했지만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어차피 물에 들어가서 파도를 한번 맞아본 거 한번 보드를 들고 나가보자 라고 해서 사실 좀 홧김에 도전했어요. 앞으로 사실 이런 파도를 내가 어떻게 탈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오늘 어땠어?
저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저 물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들어갔는데 소금물 들어오면 되게 당황하는 거 알죠?
그치, 그치.
물 진짜 많이 먹고 그 다음 속눈썹이 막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laughs> 여기에 막 떨어지는데 선크림 막
나랑 똑같다. <laughs>
그러니까.
근데 선크림 진짜 많이 발랐잖아. 선크림 국물이
아, 맞아. 눈 따갑죠? 눈 따가웠어.
눈이 너무 따가워서 계속 그 사람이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laughs> 눈을 떠야 되는데 계속 입을 떠. 입을
Your nose. Down. Ooh, yeah.
아, 그만, 그만.
Down, down. Ah, <laughs> very good. Yes, yes. The eyelash, eyelash.
아, 진짜 속눈썹. 아, 이게 화장이
아, 자꾸 생각나.
나의 비명 소리?
<laughs> 비명 소리와 언니가 방금 이거 얘기한 거 있잖아요. 그게 자꾸 생각나. 겹쳐.
눈을 떠.
<laughs> 자꾸 겹쳐.
너무 힘들어. 이 파도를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으니까 파도를 타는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파도가 이렇게 오면은 그거를 이렇게 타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얘가 오면은 일단 오는 게 무서우니까 파도가 온다.
그렇지.
그래서 먼저 뛰어. 파도, 전 뛰어. 난 뛰었어. 내려왔어. 파도.
아, <laughs> 살짝 그거는 키 때문일 수도 있어.
그런가?
<laughs> 키 때문일 수도 아니.
아니, 아니야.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타이밍을 못 잡는 거야. 무서우니까 빨리 하고 싶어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서 마음이 급해서 먼저 이렇게 일어나 버려서.
그래도 오늘 정원이가 <laughs> 나의 예상과는 달리 물 공포증을 극복을 하고 그 큰 파도에서 <laughs> 나 물에 안 들어갈 줄 알았거든.
저도 제가 안 들어갈 줄 알았어요. 저 풀 메이크업하고 갔잖아요. 안 들어갈 줄 알고.
그러니까 근데 들어가서 그렇게까지 했다는 건 정말
정말 칭찬해, 칭찬해, 칭찬해.
고마워요.
우리 짠 한번 하고 내일 파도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선은 짠하고 내일 서핑을 위해서.
네. <laughs> 결국은 내일 서핑을 위해서. <laughs>
서핑을 위하여 이렇게 할까요? <laughs>
그럴까?
그럴까요?
내일도 잘할 수 있지?
네.
잘할 수 있지?
네.
오케이. 자.
서핑을 위하여!
위하여!
섭외하셨을 때랑 말씀이 다르시더라고요. 서핑하러 가자고 하시더니 알바를 시키셨어요. <laughs> 좀 황당했는데.
사실 숙소, 우리가 생각하던 그런 숙소와는 너무 다른 그림이었어요. 왜 그냥 숙소 바꿔주면 되지. 왜 이렇게 고생을 시키셨어요? 처음부터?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3일차 여행 되는데 다들 불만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불만이요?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숙소에 대한 좀 불만이 있는 것 같아서
저희
뜨끈.
예, 여기 좀 외지다 보니까 저희가 오늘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랬죠.
미션?
예,
미션?
미션이요? 무슨 미션인가요?
미션을 드리면은 미션을 하시면은 저희가 숙소를 업그레이드 하는 걸로.
네. 진짜요?
오!
이 비포장 도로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숙소도 큽니다.
큰 숙소?
아!
그 TV에서 보시던 풀빌라,
아, 진짜?
풀빌라?
수영장이 딸려있는 방, 주방이 있는 방, 거실이 있고 개별 화장실이 다 있는.
수영장? 주방? 거실? 개별 화장실?
어떻게 미션 수행을 하시겠습니까?
아, 해야죠.
네.
당연히,
무조건, 무조건 해야죠.
예.
당연히 해야죠.
그럼 오늘 미션은 아르바이트를 하셔서 인도네시아 돈 100만 루피아를 구하시면 됩니다.
네. 100만 루피아.
100만 루피아요?
알바?
예.
10만 원, 9만 원.
발리에서?
어?
할 수가 있나?
아니, 그럼 저희가 그것보다 못 벌면 어떻게 돼요?
못 벌면은 마이너스 돼서 더 안 좋은 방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네. 아, 그게 뭐예요?
안 하면 안 돼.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다 가방을 챙기셨죠?
<laughs>
그 가방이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네.
아,
어쩐지 왜 가방을 싸라고 하나 했어.
이런 계획이 있었구만.
생각해보니까 좋은 생각이 났어.
응.
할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알바를?
내가 현지 서핑샵을 한번 섭외를 해볼게. 우리가 어차피 서핑을 하러 왔잖아? 그러니까 서핑샵을 섭외를 해서 여기 좀 아니까.
응.
그러니까 니들은 영어가 되잖아. 거기 가서 외국인들 상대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걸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
응. 괜찮을까요?
그럼 어떻게 도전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왕 언니가 하라면
해야죠. 하자.
그러면은
해야지.
해야지. 응.
시간은 좀 충분히 주시나요? 돈 벌 때까지 합니다, 저희.
아닙니다. 다음 일정이 있기 때문에 시간은
시간이 있어?
아, 제한 있어요?
12시까지입니다.
12시? 잠깐만.
빨리 갑시다. 그냥 빨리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주체 시간이 없어.
바로 바로 바로
빨리 가자.
갑시다.
고고고고 바로.
고고.